Next Generation Car Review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은 항상 혁신과 디자인, 그리고 미래 기술이 만들어내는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자동차와 모빌리티의 세계를 넘어 또 다른 최첨단 기술의 결정체를 소개하려 합니다. 그것은 바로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스텔스 구축함 ROKS 신라 반가드 DDG-1002입니다. 이 전투함은 단순한 군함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자주 국방과 첨단 해양 전력의 상징이자 바다 위를 지배하는 미래 전함의 청사진이라 할 수 있습니다. DDG-1002라는 선체 번호는 본래 미국 해군의 줌왈트급 구축함 USS 린던 B. 존슨에 해당되지만 여기서는 대한민국 해군이 미래를 위해 설계한 가상의 함정으로서 한국형 첨단 해양 전략의 비전을 담아냅니다. 신라 반가드라는 이름이 주는 울림은 단순한 군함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신라 왕조의 힘과 통합 정신을 계승하여 21세기 해양의 수호자이자 최전선의 창으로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한 선체 설계는 적의 레이더망을 피해 유령처럼 움직이게 합니다. 각진 외형과 레이더 흡수 소재를 적용한 함교, 그리고 소음을 최소화한 전기 추진 시스템 덕분에 바다 위에서 이 거대한 구축함은 마치 보이지 않는 존재처럼 은밀히 접근합니다. 적에게는 공포로, 아군에게는 든든한 방패로 작동하는 것입니다. 무장 역시 압도적입니다. 80기 이상의 수직발사기에는 장거리 순항미사일, 대함미사일, 대공요격 미사일 등 다양한 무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신라 반가드는 공중, 해상, 지상 어디에서든 전투 임무를 수행할 수 있으며 다목적 전력으로서 어떠한 상황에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신형 대잠수함 소나와 무인 잠수정, 그리고 헬기 운용 능력을 통해 깊은 바닷속에서 움직이는 적 잠수함까지도 놓치지 않습니다. 이 함정의 진정한 힘은 무기보다도 두뇌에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전투관리 시스템과 인공지능 기반의 사이버 방어 체계는 정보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위협에 즉각 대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단순한 전투함이 아니라 해상에서 작전과 통제를 동시에 수행하는 지휘소 역할까지 담당하는 것입니다. 신라 반가드는 또한 미래 무기 탑재를 전제로 설계되었습니다. 극초음속 미사일 발사 체계와 레이저, 전자기 레일건 같은 차세대 에너지 무기를 위한 전력 공급 능력을 이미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해군이 단순히 현재에 머무르지 않고 세계 해군력의 미래를 선도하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 배는 단순한 강철과 기계가 아닙니다. 신라라는 이름처럼 역사와 문화를 계승하며 현대 한국의 기술력과 국방 의지를 함께 담아낸 상징입니다. 함정에 탑승한 장병들은 단순히 선원이나 전투원이 아니라 최첨단 무기 체계를 운영하는 기술자이자 미래 전쟁의 주역들입니다.
그들의 존재가 대한민국의 바다를 지키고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위상을 드높이는 것입니다. ROKS 신라 반가드 DDG-1002는 전 세계에 분명한 메시지를 보냅니다. 대한민국은 준비되어 있고 미래의 바다에서도 주도권을 잃지 않을 것이라는 강력한 선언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자동차든 군함이든 비행기든 모든 기계 속에 담긴 미래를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바로 Next Generation Car Reviews의 정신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기술과 미래의 비전을 함께 탐험해 나가겠습니다.